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추첨을 통해 PMY 그룹에서 두 명에게 백 로벅스를 드리겠습니다. 역대급 만우절 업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한국 기준으로는 만우절이 지났는데 미국 시간으로는 만우절이기 때문에 만우절 이벤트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 로비 알고 계시나요? 시즌 일 때 나온 로비고 시즌 삼 때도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짜로 오래간만에 봤기 때문에 너무 추억에 잠긴다. 대충 보여드릴게요. 시즌 일 유저는 알거야. 이 로비 얼마나 추억이 많은 로비였는데 딱히 눈물은 나지 않지만 아주 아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멋있네요. 여기에 보시면 자판기가 있네. 플레이를 누르시면 신규 모드가 나왔는데요. 베타 배드워즈라고 합니다. 혼자서 한 판 해봤거든요. 레전드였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즌 일 때 찍었던 사진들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바로 게임에 들어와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시나요? 진짜 많이 바뀌었어. 일단은 양털부터 바뀌었고 인챈트랑 등등해서 없습니다. 상점에 보시면 평소대로 다르게 보이죠? 녹화를 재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진짜로 추억에 잠긴다. 만우절 이벤트로 나왔기 때문에 재미있더라고? 체력도 안 보이기 때문에 체력 계산하면서 때려야 될 것 같은데? 나중 가서 스폰 킬 하면서 놀아봅시다. 나이스 에메랄드 맛있고. 안돼, 죽기 싫어. 여러분들은 배드워즈 언제 시작을 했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 칠월달에 시작을 했는데요. 진짜로 오래된 유저입니다. 곧 있으면 배드워즈가 삼 년인데 엄청 오래됐어. 게임 자체가 아직도 안 망하고 잘 되고 있어요. 누가 한 명 석궁 맞췄는데? 잡자. 나이스 콤보. 오케이. 피 없는데? 너에게 닿기를. 나이스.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활은 똑같아. 평소대로 쓰던 거하고 똑같네요. 반갑다 친구야. 나이스 잡아주고. 두 명 남았거든요? 침대 깨지마. 다이아곰이야. 잡을 수 있습니다. 너에게 닿기를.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오케이, 나이스. 다음 판 넘어가 봅시다. 제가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추억도 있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스쿼드로 하시면 두 명 두 명 나눈 다음에 다이아를 먹어주시면 됩니다. 두 개 두 개씩 먹고 일 tier를 맞춰주시면 돼요. 맵도 보면 되게 어두워요. 배드워즈가 곧 있으면 삼 주년입니다. 진짜 오래 있었어. Hi? Nice. 체력이 안 보이니까 계산해야 돼. PMY 콤보 뭐냐? 다이아검 맞춰줍시다. 이 정도 아이템이면 spawn kill 가능할 것 같거든요. 안녕. 나랑 싸울 사람. PMY 쇼츠에 보시면 옛날 맵들 있어. 한 번씩 봐봐요. Nice. 죽어야지 친구야. 옛날 생각난다. 이렇게 해서 놀았는데 피엠아이도 초창기 때 spawn kill 당해갖고 진짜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안돼, 미안하다. 나 도망칠게. 미안해. 사냥 갑니다. 죽어. 침대 깨지마. 우와, 올라가. <laughs> 적군 체력이 안 보여서 계산이 안 된다. 죽어 죽어 죽어. Nice. 이거거든. Nice. 침대 깨줍시다. 게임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는데? Nice 콤보. 노랑팀 혼자 남았네요. 어이 친구, 어디 가는 거야? 반갑다. Nice. 절대 안 죽지. 집 좀 들어갈게요. 옛날에는 테슬라도 있었는데 테슬라 없는데? 테슬라가 언제 출시했지? 기억이 안 난다. Spawn kill 너무 맛있는데? 콤보 콤보. 티엔티도 바뀌었는지 한번 써볼까요? 오, 옛날 티엔티인 것 같은데? 블럭도 엄청 옛날 거야. 너무 추억이다. 오케이, 지지 마지막 한 판하고 끝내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두 판을 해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판은 에메검하고 에메 갑바 맞추는 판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왜 이렇게 어둡냐?
나이스. 플레이 해보니까 전부 다 초보 유저밖에 없는 것 같아. 다들 너무 귀염귀염한데? 내가 너무 고인물화 됐나? 안녕하세요. 뭐하냐 이 친구? 나이스. 블럭 진짜 옛날 거다. 나이스. 이거거든. 이렇게 배드워즈 합니다. 나이스. 노랑 잘 가고. 나이스. 너무 학살하면 안 될 것 같아. 게임 나가면 어떻게 하냐? 왜 나한테 와? 너 나랑 싸울 자신 있는 거야, 친구야? 육십오 개를 모았기 때문에 갑옷 사주도록 할게요. 에메가빠, 에메검 이렇게 해서 마쳤습니다. 와, 뭐냐 이거? 아니 갑옷 너무 허술한데? 박스 아니야 박스? 이 갑옷을 입으면서 적군 다 잡고 끝내주도록 할게요. 들어가 봅시다. 안녕. 나랑 싸울 사람 어디 가는 거야? 나이스. 안녕. 아플 텐데. 나이스. 아 맞다. 그리고 씨피에스 제한은 안 풀렸어요. 계속 해봤는데 안 풀린 것 같아. 옛날 씨피에스 제한 없었을 때는 답 없었습니다. 드래그로 찡 올라가면 못 잡았거든요. 죽어. 오케이. 이 친구가 게임을 떠날 때까지 스폰 킬 해줄게요. 오래간만에 테슬라도 한번 써보고 싶다. 옛날에 테슬라도 굉장히 많이 이용했거든요. 테슬라가 안 나온 게 아쉽네. 피브이피 할 때 무조건 테슬라가 있어야 됐거든요. 티엔티도 옛날 거야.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네요. 오늘은 한번 만우절 기념으로 베타 시즌에 있었던 배드워즈가 나왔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 한 번씩 해보세요. 재밌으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